사람이 줏대가 없는 거예요. 사내라면 남자나 여자나 줏대가 있고 지조가 있어야지. 근데 딱 보는데 이 갑목이 용신이 아니고 기신이 떨어져. 뿌리도 없어. 그럼 기신이 떨어지면 사람이 줏대가 없으면요. 예를 든다면 내 실제로 전화받은 상담한 사례입니다. <laughs> 남편 바람 폈대. 바람을 피면은 마누라가 와서 당신 나하고 살 거야 그 여자하고 살 거야 이렇게 딱 하면 이거 알았어 내가 저 여자 정리할게 이게 해줘야 되는 게 정석이잖아요. 근데 뭐야 이 무토일간의 갑목이 기신작용하면 줏대가 없어가지고서 글쎄 저것도 잘라야 되는데 이것도 이렇게 어리버리 한다는 거예요. 그럼 막 마누라가 아주 죽으려고 하더라고. 예. 이 사주가 사주 딱 보면서 이 사주가 줏대가 없는 사주라고 막 끔끔했는 걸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거속 안목이 되면 중요한 통변입니다. 거속 안목이 되면은 그 뭐랄까 줏대가 없고, 응? 그러니까 줏대가 없으니까 자기 주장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출세를 못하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응? 중요한 말이죠. 그리고 사주에서 무토일간이 갑목과 을목이 있을 때는 반드시 그 뭘 봐야 되는 거야. 나무가 있다. 그럼 무토가 있는데 태양을 봐야겠죠. 태양을 못 보고 지지에도 저 화기가 없고 축토 같은 거라 축축한 땅이나 있고 태양도 못 보는데 여자 사주가 무토일주인데 갑목 을목들이 우르르 있어. 그럼 그 산은 무슨 산이에요? 태양을 못 본 산이네. 태양을 못 보고 음침하잖아요. 음침해서 그냥 거기에 그냥 태양도 못 본 나무들만 우글우글 있어. 잡초가 우거진 산이잖아요. 여자 사주가 그런 사주가 왔어. 그럼 뭐라고 얘기할 거냐고. 이건 뭐야? 버려진 산입니다. 버려진 산이 바로 뭐야? 그게 첩이란 팔자야. 당신 버려진 인생이야 이거. 근데 사주에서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아까도 내가 조금 전에 사주 봤지만 참 이게 안 좋은 사주 얘기해 줄 때가 난 그걸 못 하겠더라고. 뭐 어떻게 얘기를 해줄지. 근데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나는 얘기를 했는데 안 좋은 건 그냥 아이 시원한 시원한 소리 들으려고 갔다가 더 마음이 답답하고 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근데 뭐야? 항상 사주를 볼 때에는 나는 그렇습니다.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얘기하고 나서 반드시 운이 들어온 시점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얘는 25세부터 발복되고 올해 대학을 시험 보는데 올해는 1차 대학은 안 됩니다. 꼭 가고 싶은 눈높이를 낮춰주시고 지방대를 보내십시오. 지금 얘가 조금 맛이 갔어요. 맛이 갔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는 어때? 자기 자식은 맛이 간 걸 알지만은 뭐야? 꼭 좋은데 보내. 어머니가 욕심이란 말이에요. 이거 어머니 욕심입니다. 그러니까 안 돼, 얘는. 서울에 있는 대학은 안 돼. 서울대가 아니고 서울대가 안 돼. 지방대로 보내라, 그냥. 그냥 기분이 좋아서 안 나가는 거지.
근데 기분 좋게 여러분들 얘기하지 마세요. 기분 좋게 얘기해서 사탕 발림을 하는 사람들 오래 못 갑니다. 반드시. 그리고 그 순간순간 해가지고 부적이나 써먹고 그냥 돈은 벌지 모르지만 나중엔 반드시 뭐야, 3년 이상 못 가요. 그걸 알으셔야 돼. 부적을 쓰더라도 부적 안 쓰고 정직하게 가다 보면 뭐야, 10년, 20년 가도 뭐야, 언젠간 인정받는 거예요. 근데 대개 보면 그게 안 거잖아. 어떻게 온 사람 그냥 작업해가지고 그건 오래 못 가. 3년 못 가. 나중에 소문 다 나요. 금방 나. 그 집에 가니까 뭐 하라고 그러더라. 그 선생님 뭘 자꾸 뭘 돈을 요구하더라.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적은 이익으로 부를 이루라 그랬거든. 그 말이 맞는 거지. 적은 이익. 그래서 항상 좀 정직하고 난 그런 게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그 무토 그 일주의 갑목과 을목은 굉장히 소중한데 반드시 병화라고 하는 태양을 볼 적에만이 갑목은 같이 있다는 걸 이제 명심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갑목사주가 이제 을목을 만나게 되면은 이게 중요한 게 이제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만약에 을목사주가 무토를 만나는 거 뭐라 그래요? 선화병명이 돼가지고서 재테크의 규제라며. 네? 그런데 이게 무토사주가 을목을 만나게 되면 청룡함령이라고 하는 건데요. 청룡함령이 되면은 그 상사나 윗사람의 복이 많으며 청탁이 잘 통한대. 그런데 실제로 내가 사주를 봐 보니까 무토일간이 을목을 만나는 사람들이 대개 보니까 이 공직에 많더구만. 그래서 아주 공직에 있는 사주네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토일간이 갑목을 만나면은 이건 승진 코스가 뭐야? 최소한도 부장급 이사급까지 올라가요. 근데 무토가 을목을 만나면 그냥 최고 많이 올라갔다. 대기업에도 올라가 봐야 과장에서 부장급에서 끝나는 거예요. 대신 무토일간이 을목 만나면 격국으로 보면 뭐예요? 격국은 뭐야? 정관이잖아요. 정관이 있으면 어때 사람이? 안정적입니다. 정관은 안정적이에요. 공명정대합니다. 공명정대하고 착해. 좋게 얘기하면 착하고 공명정대하고 나쁘게 얘기하면 뭐예요? 답답해, 답답해. 답순이들 많어. 얼마나 답답한데. 밥맛 없어요. 밥맛, 너 얘기도 안 나. <laughs> 근데 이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정관, 정인, 정재. 아, 이거 골치 아픈데. 정재는 더 피곤한 거예요. 바른 돈 아니면 안 먹는 거야. 땡순이 땡돌이야. 땡 하면 딱 들어오고 땡 하면 출근한 사람들이 이게 정자가 들어간 사람이거든요. 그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래서 정관격 있는 그 남편들하고 사는 그 여자들이 많이 오잖아요. 사주보러 오면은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답답해서 숨이 막힐 정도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남편하고. 이건 뭐 5분 늦고 이러는 걸 용서 못 한다는 거예요. 집에 딱 퇴근하면 여자가 딱 집에 와서 밥 딱 차려놓고 있는, 거기 만약에 없다 그러면 뭐, 그날 저녁도 반 죽는데. 그래가지고 좀 남자가 좀 담배도 좀 피고, 술도 한 잔 마시고, 노래방도 좀 가고, 뭐 이런, 그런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런 남자하고 한번 살아보는 게 아주 소원이라고 그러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여보시오. 당신 남편 같은 사람 매일 술이나 처먹고 집에서 안 들어오고 매일 노래방 가서 노래나 부르고 매일 화투나 치고 그런 남자들이 멋있는 것 같지만 뭐야, 한번 살아봐 한 달만. 응? 그때 가서 당신 남편이 얼마나 멋있는 남편인지 알 수 있단 말이야. 자기 남편 자기 마누라는 다 응? 문제가 있어 보여. 하지만 실제로는 뭐예요? 자기 남편만큼 자기 마누라만큼 좋은 여자가 어디 있어 이 세상에. 최고는 자기 마누라예요. 자기 남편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무토와 을목의 조합은 용신으로 작용하게 될 적에는 이제 선화병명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을목이 무토를 보는 그 형상하고 무토가 을목 보는 거하고 틀립니다. 을목이 무토 보는 걸 상격으로 치는 것이고, 요 무토가 을목을 본다면 약간 저기 한 단 떨어져. 그걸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을목이 떨어지고 그냥 당신은 그냥 공직으로 가서 정치 공무원이나 한번 해보셔. 매화역수 육수리가 딱 떨어졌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서 이게 가장 좋은 겁니다. 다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을목이 무토를 만날 때에 뭐야? 지지에서 무토의 뿌리가 뭐야? 진술충미가 이건 없으면은 뭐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건 야산이야. 야산에 핀 꽃동산으로 봅니다. 사람 무지하게 착해. 착한데 좀 답답하죠. 답답한 구석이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되겠다. 그 다음에 무토일주가 이제 병화의 조합입니다. 무토일주가 이제 병화를 만나게 되면은 태양이 떴네요, 일단. 무토는 높은 산에 이제 막 태양이 뜨는 걸 뭐라 그래? 일출동상격이다 그러죠. 일출동상격이 되면은 처음에는 고생을 하더라도 나중에는 대성의 암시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반드시 병화가 무토를 보든지 무토가 병화를 볼 때는 조건이 있다고. 뭘 봐야 되는 거예요? 무토일주가 병화를 만나서 이거 일출동상격이네. 끝내주는 사주네요. 말년에 그냥 대박 터지겠어. 그 얘기를 할 적에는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갑목과 을목이 있을 때 하는 얘기예요. 갑목과 을목이 없을 때에 이 병화가 떴으면 뭐야?
민둥산에다 태양만 백날 때려다 뭐해, 그거. 허무하잖아요. 그때는 산이 안 되고 뭐가 되냐면 그냥 운동장에다가 그냥 나무 푸게 하나도 없는 거다 태양 쬐주는 거예요. 허무해지는 그게 있단 말이에요. 응? 허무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병화하고는 갑목과 을목이 쫓아다닌다. 붙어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태양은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거든요. 태양이라고 해서. 근데 태양이 떴는데, 산에 떴는데, 나무도 없는 산에다가, 민둥산에다가 비치는 거 조금 이상한 사람이지. 맛이 좀 간 거죠. 응? 그래서 항상 그 병화라고 하는 글자는 갑을목이 있을 적에 병화가 무토에다 내려 쬐주면 생동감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디 가면 밝고 할 일도 있고 산에 나무도 있고 태양도 있으면 저기 올라가는 건데, 만약에 병화가 갑을목을 보지 못할 적에는 생명체를 키우지 못하는 그런 그 병화이기 때문에 황무지에다가 그냥 태양빛을 내려 쬐주는 거죠. 쬐주고 지지에서 또 수기도 없고 그냥 바짝 마른 땅에다 태양을 내주면 사람이 얼마나 짜증나. 짜증나. 그래서 이 무토 일주의 이 병화는 원래가 그 일출 동상격이 되면은 상당히 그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되게 가만히 보니까 무토 일간이 병화를 만나면 처음엔 고생하더라도 나중에는 발복되는 그런 암시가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막 동력 그냥 그 산에 막 태양이 막 그냥 떠오르기 시작하는 건 뭐야? 처음에는 그게 안 되겠지. 처음에 태양빛 올라가는데 어떻게 발복되겠어요? 시간이 갈수록 어때요? 태양이 막 중천에 뜨거울 때 막 그냥 만물을 비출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있죠. 그래서 무토일주가 병화를 만나는 걸 이건 뭐야? 편인이라고 그래, 편인. 우리 그 역술계통에 들어오려면 인수격보다는요, 이 편인격에서 죽여주는 거예요. 편인은 뭐야? 순발력이거든. 한 방에 그냥 팍 치고 나가는 거예요. 사주보 공부하는데 머리가 팍팍 돌아가던데 이게 인수가 있으면 이게 안 돼요. 인수는 아주 고지고대로 배운 대로 한다고. 이건 꼭 인수가 있는 사람들이 그 돈 안 되는 것만 공부해 또. 돈 안 되는 건 뭐야? 돈 안 되는 건. 난 어저께 누가 나 테레비를 보더라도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 이 공부할 적에는요. 테레비 보는 거 다 공부야. 어저께 MBC 하는 게 뭐야? 무슨 그 선덕여왕에 요즘 뭐 그렇게 많이들 보는 모양이래. 사이트에도 막 선덕여왕을 보더라도 연기를 보고 아, 좀 제가 참 얼굴 참 예뻤다. 이런 걸로 보지 말고 뭘로 봐야 되는 거야? 얘가 지금 격이 무슨 격인가를 봐야 되는 거야. 격. 얘가 연기를 할 적에 아, 이건 상관격의 연기를 하고 있구만. 저는 정관격이네. 순발력도 있는데, 요거, 이거 편인격이네. 요런 걸 보면서 보면 얼마나 재미난데. 그걸, 모든 걸 우리 공부하는 사람은 여기 미쳐야 됩니다. 응? 미쳐야 되는데, 이 공부 안 하고 그냥 드라마는 보면 5분만 지나면 다 잊어버려. 어저께 뭐 했더라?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뭘 하더라도, 어디 가더라도, 응?
어디 나가더라도 오늘 내 일주가 안 좋구나. 누가 뭐라도 말해. 오늘 일간이 내가 좀 맛이 갔구나. 항상 자기 사주하고 이걸 대비할 때 실력이 드는 거예요. 생활화해야 됩니다. 생활화. 그래서 내가 조금, 아이, 확, 내일이 무슨 날이야? 개미날이네. 난 무토가 <laughs> 잡혔네. 축술미에 걸렸네, 내가. 내일 야유회 갈까? 갈까 말까? 막 이런 게 오더라고. 마음. 왜? 내가 내일 안 좋잖아요.
일진 안 좋네.
일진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내가 그때는, 아이고, 내일 또 가면. 근데 원래 좋은 날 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근데 항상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자기 사주를 보고 자꾸 이렇게 연결해 보는 그런 습관을 갖다가 이제 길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안 좋으면 또 안 좋은 일 하면 돼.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 사주를 볼 적에요. 사주 볼 적에, 그럼 좋은 날만, 사주에 용신 날만 나가나? 그러면 운 안 좋은 날은 안 나가고 가만히 있나? 그렇게 공부할 필요 없어. <laughs> 아니, 어떻게 사람이 좋은 날만 나가고, 이 세상에 나가보세요. 용신운 안 들어온 사람이 많을 것 같아? 들어온 사람이 많을 것 같아? 아마 한 90%가 운 안 들어온 사람들이다. 다. 그럼 안 들어온 사람들이 다 나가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용신운이 들어올 때 하는 일은 무슨 일을 해야 돼요? 오늘 일진 좋았어. 그럼 무슨 일을 해야 돼? 좋은 일을 하는 거야. 오늘 뭐야? 약속도 뭐야? 좋은 시간 딱 만나고 계약 같은 거면 좋은 날 가서 딱 때려준 겁니다. 안 좋은 날은 뭘 해야 돼? 오늘 일진이 보니까 안 좋네. 그럼 안 좋은 날 꼼짝 안 하고 집에 있어야 되나? 안 좋은 날은 안 좋은 일 처리하면 되는겨. 안 좋은 게 뭐야? 오늘 저놈 만나가지고서 내가 돈 좀 받을 거 있어. 가서 오늘 쌈 좀 해야 돼. 그건 뭐야? 안 좋은 날 딱 집어가지고 안 좋은 날 가서 죽이는 거야. 너 일로 나와. <laughs> 오늘 나 너하고 쌈 좀 하는 날인데 내가 상대방한테 갈 적에는 그 사주를 보고 뭐야? 상대방 사주를 깬 다음에 무슨 날 가야 돼? 내가 이겨. 공막날 가는 거야. 그런 공막날 딱 찾아가지고서 나 오늘 사명살 터지는 날이지. 터지는 날 가서 너 일로 나와봐. 너는 공막날 힘이 쭉 빠져나가고 나는 오늘 사명살 터지는 날이니까 너 가서. 그래서 안 좋은 날은 안 좋게 써먹는 거예요. 좋은 날은 좋은 일 써먹고 그래야지 되지. 안 좋은 날 꼼짝 안 하고 집에 있지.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응? 그런데 이 무토가 이제 그 정화의 그 조합에서를 이제 두 가지로 이것도 또 보는데요. 일출동상 쪽과 요건.